제가 오늘은 실바니안 패밀리 유모차를 샀어요. 그 유모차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 거예요. 자, 이게 실바니안 패밀리 유모차예요. 부릉부릉 굴러갑니다. 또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것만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 그 안에는 자, 이렇게 천으로 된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생긴 게 들어있어요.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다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여기다가 다 넣었어요. 자, 이제 아가들을 불러올게요. 참고로 이렇게 아가들이 들어있었답니다. 자, 이렇게 아가들 데리고 왔는데요. 얘는요, 지금 자고 있는데 일어나지 못해요. 발이 <laughs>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일어서지 못해요. 그리고 얘는 아기입니다. 자, 그리고 아가들을 위한 특별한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을요, 부셨대요. 잠깐 동안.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도 있고, 얘도 구멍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자, 일단 한번 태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여기에 쇽 이렇게 태워볼게요. 얘는 지금 자는 얘. 그리고 얘는 쇽 이렇게 해줬어요. 엄마를 보게끔 여기 붙여요. 얘도 넣어줄게요. 이것도 다 넣어줬어요. 엄마가 밀어줄게. 안녕.